한 대도 보기 힘든 차량을 두 대 입고되어 가지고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경북트럭 김상무입니다. 제가 요즘에 바빴어 가지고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 최근에 아주 요 구하기 한 대도 보기 힘든 차량을 두 대 입고되어 가지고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 차량은 둘 다 롱바디 킹캡 사륜구동 차량인데 조금 차이가 있어요.
네.
차량 길이라든지 모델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차이 있는데 제가 천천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딱 외관상으로 봤을 때 뭐 다르신 점 있나요?
번호판이 달라요. <laughs>
번호판이 당연히 다르고요.
네.
그리고 여기 마크가 마크가 다르죠.
네, 마크가. 네.
요게 이천이십 년 식이고요.
이십 년. 요거는?
요게 이천이십삼 년식이에요.
네.
둘 다 요즘 기한 아시죠? 경유차고요.
네.
디젤차가 요새 너무 인기가 많아 가지고 지금 거의 품귀현상처럼 난리도 아닙니다.
그럼 상무님, 이게 경유차 마지막 모델인가요?
예. 네, 요게 이십삼 년에 나온 마지막 모델이고요.
아, 마지막 모델.
이십사 년부터는 엘피지로 나오는데, 엘피지는 아시다시피 뭐 시골에서나 뭐 짐을 실었을 때 연비나 힘이나 요런 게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직 보완점이 어 조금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디젤차가 인기가 많고요. 요거는 이십삼 년에 이만 킬로 탔고요. 요거는 이십 년식에 육만 킬로 주행했어요. 이 차량은 길이가 적재함 길이만 했을 때 삼 미터 칠십 나와요. 이 차량은 적재함 길이가 삼 미터 사십 나와요.
음, 더 기네요, 얘가.
예, 뭐가 더 좋을 것 같으세요?
네.
서든
오른쪽에 그 이십삼 년식 이만 킬로 탄 모델이 더 좋을 것 같아요.
길이가 더 길기 때문에 그럴 것 같죠.
네, 네.
근데 막상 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제가 롱바디나 뭐 사륜 트럭 구매 문의가 많으시자, 많은 거 아시잖아요.
네.
그 보면은 막상 구매하는 사람들 보면은 요 삼 미터 사십짜리가 조금 더 인기 많아요.
왜요? 가격?
짐은 삼 미터 칠십이 많이 실을 수 있지만 길이가 너무 길기 때문에 코너 돌 때랑 이런 게 조금 불편하다는 점이 조금 있을 수도 있어요.
응. 아,
그리고 일단 이십삼 년식은 적재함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요.
네.
알루미늄이 조금 더 비싸거든요. 출고, 신차 출고할 때는 더 비싸고, 어, 내구성도 좋고 뭐 부식도 잘 안 되기 때문에 가볍잖아요.
어, 네. 음,
이거 적재함이 길기 때문에 짐칸을 올려 폈다가 올렸다 할 때 좀 편하고요.
네.
두 대 다 모두 복륜을 구, 구조 변경해 놨어요. 복륜 더블 타이어 구조 변경해 놨고요.
네.
요게 적재함이 이렇게 보시면 이천이십 년식은 적재함이 스틸로 되어 있어요. 예, 요, 요 차량은 알루미늄, 요 차량은 스틸 이렇게 되어 있고, 둘 다 더블 타이어 복륜 되어 있는데, 제조사가 여기 한국 쓰리축에서 제작했고요.
음, 네.
요거는 한국 상용, 상용에서 정해.
상용.
둘 다 양대 산맥이죠.
<laughs>
롱바디에서 양대 산맥이기 때문에 둘 다 차를 잘 만들어요.
네. 아, 상무님, 그러면 한국 스리츠하고 한국 상용 일 톤 요거랑 요거 둘 중에 어디가 인기가 더 많은, 많아요?
예. 한국 상용.
어디가 괜찮아요? 상무님 개인적으로.
둘 다 뭐 거의 비슷한 방식으로 개조하고 롱바디 하기 때문에 저는 그 크게 분간을 못 하겠고요.
네. 네. 네.
손님들께서는 뭐 보통 찾으러 오시는 분들은 두 개 다 뭐 크게 신경 안 쓰시고 구매하세요.
네. 아, 지금.
<laughs> 그리고 등록증에 보면은 보통 기아 봉고 쓰리, 기아차니까 봉고 쓰리, 현대차니까 포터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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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 차 같은 경우는 한국 쓰리축으로 되어 있고요.
어, 맞아요, 맞아요.
예, 그냥 차 종이 그냥 쓰리축이라 보시면 되고요.
네. 음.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한국 상용이라 보시면 돼요.
상용. 아, 네.
차종이 한국 상용.
음, 네.
이게 만약에 산타페잖아요.
네.
산타페면은 산타페로 돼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예를 들어서 이 제조한 업체가 한국 쓰리축에서 신차를 바-, 신차를 받아서 제조했으면 이 차가 산타페가 아니라 한국 쓰리축이 되는 겁니다.
네. 제조했다. 네.
그런 식으로 돼서 봉고가 아니고 쓰리축 한국 상용 이렇게 됩니다.
아, 네. 아, 분간을 시켜버리네요.
<laughs> 신차가 한국 쓰리축에서 뭐 제작했기 때문에 그렇게 되고요.
분류를. 네. 아, 네. 네.
일단 그리고 제가 이 차량의 길이를 한번 직접 재볼게요.
네. 네. 네.
일단 이 삼 미터 사십 차량 길이 한번 재볼게요.
네.
자, 삼 미터 사십 딱 나오죠.
아, 딱 맞게 나오네요. 삼 미터 사십.
예, 삼 미터 사십 딱 나오고, 예, 정확히 나와야지 차가 출고되기 때문에.
한치의 오차가 없군요. <laughs> 음.
그러면 삼 미터 칠십.
딱 삼 미터 칠십 나오네요.
예, 단순히 생각하면 요 정도 삼십 센티미터 덕인데 위에 짐까지 올리는 것까지 생각하면은 이 차가 짐을 훨씬 많이 싣고 삼 미터 사십이 더 많이 손이에요.
오. 네네. 네. 네. 맞아. 네. 단지, 어,
왜냐면은 이게 차가 전체 길이가 길어버리기 때문에 뭐 코너시나, 예, 코너시나 주차시나 뭐 유턴시나.
네. 불편해서 그런 건가요? 어, 네.
근데 이 차량도 뭐 개인 차고지가 있거나 크게 뭐 골목길을 많이 다니거나 그러지 않으면 둘 다 괜찮아요.
네. 음.
이렇게 외관도 나름 깨끗한 편이고요.
네.
사륜차 치고 백 퍼센트 무사고 차량이고요.
네.
두 대 다.
그래다.
예.
가격 차이는 많이 나지 않을까요? <laughs> 이십.
가격 차이는 생각보다 크게 많이 나진 않고요. 둘 다 그 삼천만 원대는 다 넘어요.
아,
예.
아,
금액대가 신차가도 비싸고 요새 제가 차를 뭐 쉽게 싸게 사지 못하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아시잖아요. 예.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이 형성된 가격이기 때문에 옵션은 둘 다 좋은 차량이고, 이십 년식, 네.
네. 네. 좋은 차.
이십 년식은 요렇게 옵션 좋은데 옵션이 거의 대, 예, 거의 대부분 다 돼 있고요.
음, 그래서 다 있네요. 네. 안에도 깔끔하네요.
시트는 요 회색이랑 블랙으로 되어 있는 시트고, 이십삼 년식 한번 볼게요.
네. 네.
이십삼 년식은 요, 요 색깔 시트고요.
오, 더 고급지네요.
네. 네. 여기 피티오도 있고, 둘 다 피티오가 달려있기 때문에 농사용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좋고요.
<laughs> 피티오도 있고. 네. 네.
미니 포크레인이나 뭐 기계 같은 거 운반할 때도 좋습니다.
네. 네.
이 다른 상사에서는 한 대도 진짜로 구하기 힘든 차량인데 저희 상사는 두 대가 우연치 않게 들어와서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 봤거든요.
네. 네. 네.
어, 재밌게 봐주셨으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세요.
구독 눌러주세요.